안녕하세요. 슈르의 평생투자 슈르입니다. 어, 요즘에 비트코인이 제법 올랐죠. 뭐 잠깐 주춤하고 있긴 한데 어쨌든 뭐 많이 올라가지고 막 일억 이렇게 하죠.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에 이제 관심이 없던 분이나 비트코인을 전혀 가지고 있지 않던 분들도 이제 어, 비트코인이 너무 오르니까 이러다가 비트코인이 막 십억 가는 거 아니냐, 내가 상대적으로 좀 벼락거지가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어, 좀 걱정하시는 분들도 제법 있더라고요. 예, 하지만 잘 생각을 해보시면 어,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지 않다고 해서 내가 어, 전 세계에서 이제 부자 뭐 순위가 재산 순위가 있다고 치면은 그 순위가 이렇게 확 떨어지거나 어, 그럴 일은 없습니다. 예, 자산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어, 현금처럼 어, 교환 가치를 가진 자산, 그리고 뭐 주식이나 부동산처럼 어, 효용을 가진 자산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금 그 자체로는 사실 아무것도 할 수가 없죠. 뭐 내가 오만 원짜리 신사임당이 그려진 오만 원짜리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걸로 어 실제로 이제 할 수 있는 거는 오만 원짜리 물건을 사는 일밖에 없습니다. 뭐 종이 비행기를 만들 수는 있겠지만 다른 거는 할 수가 없겠죠. 반면에 이제 주식이나 부동산은 어떤 가치를 창출해내는 자산인 거죠. 어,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일단 내가 주거를 할 수가 있겠죠. 주거를 하거나 아니면 상가 같은 경우에는 거기서 이제 사업을 하는 거죠. 그리고 주식 같은 경우에는 그 소유권인 거죠. 사업의 소유권이기 때문에 주식회사의 소유권이니까 그 주식회사가 어떤 우리의 뭐 의식주에 필요한 뭐 먹을 것도 만들고 뭐 입을 것도 만들고 뭐 여러 가지 사업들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효용을 가진 주식이랑 부동산이 있고, 그 다음에 어, 교환 가치만을 가진 뭐 현금이나 뭐 그런 뭐 어떤 예금 같은 것도 그렇게 교환 가치를 가진 자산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게 뭐 그거지만. 그래서 그렇게 두 가지로 나눠 놓고 봤을 때 이제 비트코인은 어디에 속하냐면 당연히 교환 가치를 가진 자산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비트코인으로 할 수 있는 게 뭐 물건을 사는 거잖아요. 다른 거를 뭐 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 뭐 그런 코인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실제로 할 수 있는 거는 어, 교환 가치를 가진 자산이다 라고 어, 분류를 할 수밖에 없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이쪽에 있는 교환 가치를 가진 자산으로 어, 주식이나 부동산 같은 효용을 지닌 자산을 이제 살 수 있는 거예요. 뭐 물물 교환을 하면은 이제 불편하니까. 그래서 어, 내가 이제 주식이랑 부동산을 충분히 들고 있다면, 가치가 있는 그런 회사나 아니면 부동산을 충분히 들고 있다면 이쪽에 있는 비트코인이라는 자산이 아무리 오르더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이나 부동산이 하는 일은 똑같다는 겁니다. 비트코인은 단지 그 교환 가치를 가진 자산이기 때문에 주식이나 부동산을 충분히 가지고 있으면 어, 이쪽에 있는 비트코인이 얼마나 오르든 간에 어, 관계없이 나의 어, 자산 순위는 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물론 내 주변에 누가 어, 비트코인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엄청난 부자가 됐다더라, 뭐 이러면 이제 배가 아플 수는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내가 상대적으로 확 뭐 거지가 되거나 그런 일은 없다는 겁니다. 잘 생각을 해보면은. 그런데 이제 조심해야 될 거는 현금이라는 자산을 너무 많이 가지고 있으면, 현금이라는 자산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비트코인이 확 올랐을 때, 비트코인이 현금을 좀 어느 정도 많이 대체를 해버린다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좀, 상대적이 아니라 진짜로 벼락거지가 될 수도 있는 거죠. 현금은 참 위험하죠. 주식이랑 부동산이 확 올라도 현금은 휴지 조각이 점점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뭐 현금을 많이 가지고 있는 거는 이제 경계를 해야 될 거고, 어, 주식이나 부동산처럼 어떤 효용을 가진, 어, 진짜 효용을 가진, 어, 자산을 가지고 있으면 비트코인이 많이 오르더라도, 어, 내 재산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비트코인이, 어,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지 않은 거에 대한, 어, 공포를 가질 필요는 없다는 거죠. 예, 그러면 오늘 이백팔십 몇 주차지? 이백팔십칠 주차 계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저축은행 계좌 지난주랑 똑같고요. 한국 주식 지금까지 일억 팔천만 원 투자해서 현재 이억 사천오백만 원 정도 되고, 일단 지난주보다 좀 내렸습니다. 어, 일단 또 배당금이 들어왔는데, 어, 배당금이 이제 신한지주, 메리츠, 비엔케이 이렇게 들어와서 배당금 받은 돈으로 다시 또 주식을 샀습니다. 어쨌든 배당금 받은 거랑 치면 어쨌든 한국 주식이 한 몇백만 원 정도 좀 또 내려갔고요. 어, 이제 배당금이 다음 주에도 좀 들어오겠죠. 그런 걸로 다시 또 주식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해외 주식 계좌 지금까지 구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천육백십만 원 정도 되고요. 어, 지난주보다 좀 내렸네요. 좀 내렸고, 마지막으로 자산 배분 계좌 지금까지 팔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천사십삼만 원 정도, 지난주보다 좀 내렸습니다. 엑셀로 보시면 이천십팔 년 시월부터 방송을 시작해서 이백팔십칠 주차까지 왔고요. 이백팔십칠 주차 현재 예금계좌 지금까지 영 원 투자해서 현재 구만 칠천이백육십오 원, 한국 주식 지금까지 일억 팔천만 원 투자해서 현재 이억 사천오백칠십육만 삼천오백구 원, 해외 주식 지금까지 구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천육백십일만 천구백육십이 원, 자산 배분 계좌 지금까지 팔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천사십삼만 오천팔백칠십칠 원, 합계는 지금까지 일억 구천칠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이억 칠천이백사십만 팔천육백십삼 원이고요. 수익금액은 칠천오백사십만 팔천육백십삼 원입니다. 그래프를 보시면은 뭐 지난주보다 조금 내려갔습니다. 이제 배당금 들어온 거 치면은 더 많이 내려간 거죠. 네, 그러면 이번 주도, 어, 시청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